아, 이 문제 한번 봐보자. 이 문제. 올림포스 문제인데, 올림포스. 자, 문제 한번 간단하게 읽고 다, 설명을 다시 한번 해볼게. 어, 어떤 무리함수의 그래프와 이 원이 만나는 두 점을 에이비라고 하고, 다음에 어, 이 무리함수의 역함수와 똑같은 원이 만나는 두 점을 각각 씨디라고 하지. 그지? 원은 똑같다. 그지? 어, 두 직선의 기울기 A, B, C, D의 기울기를 각각 엠원, 엠투라 하고 그 기울기의 곱이 얼마니? 라고 묻는 문제다. 사실은 이거 어, 그래프 개형만 알고 이 의미가 뭔지만 알면 답은 그냥 어, 십오 초도 안 걸리는 문제야. 근데 이제 그런 개념을 정확하게 모르니까 내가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해줄게. 왜 답이 십오 초 만에 나오는지. 자, 보자. 얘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. 그래프를. 좀 삐뚤가? 아, 대충 봐. 자, 봅시다. 이 원부터 그려볼게. 원의 반지, 원의 중심이 이, 이지. 이, 이. 떼대땡땡땡 여기고, 그 다음에 원을 그려보면 반지름이 일이니까, 반지름이 일이니까 대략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겠네. 완벽해, 완벽해. 대략 일이니까, 그지? 그 다음에 어, 루트 이엑스, 루트 이엑스, 루트 이엑스, 루트 이엑스인데 봐라. 아, 요게 좀, 아이고. 루트 이엑스면, 루트 이엑스면 여기다 x 대신에 이 집어넣으면 얼마니? X 대신에 이 집어넣으면 얼마니? 그런 게 좀 보여야 되는데, 이 집어넣으면 y는 루트 사 돼가지고 루트 이 집어넣으면 루트 사 돼서 얘가 결국 이지. 그럼 결국은 이 함수도 이, 이를 지난다라는 얘기야. 그지? 그러면 시작점이 영, 영이고 요런 식의 무리함수가 되겠네. 그지? 얘가 y는 equal 에프엑스입니다. 그지? 그러면 얘 역함수는 역함수는 당연히 이, 이를 지나겠지. 왜냐면 왜냐하면 왜냐하면 y는 equal x에 대해 역함수 관계니까 y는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이잖아. 와, 그림을 너무 못 그렸다. 인간적으로 이, 이를 잘못 찍었네.
좀 옮기자. 너무 그림을 못 그렸네. 얘도 옮기고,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얘도 옮기고, 얘를 이렇게 옮겨야 되겠네. 얘도 다시 그리자. 아, 무식하면 이거 손발이 고사한다더니 그 말이 맞네. 이 일을 그리면 여기 어디쯤 되겠지, 그지? 이거 이 원도 줄여야 되겠네. 반지름이 일이니까, 그지? 요런 식으로 어떻게 될 거라고. 그지? 그리고 무리함수를 이 일을 제대로 못 찍었네. 씨. 아, 그냥 대충 보자. 무리함수는 이 일을 지나니까 뭐 요런 식의 그래프가 될 것이고, 그지? 그 다음에 그거의 역함수는 y는 equal x 대칭이니까 요런 식으로 되겠지, 그지? 그 문제에서 문제에서 요 점을 A, 요 점을 B라고 하자 그런 거 아니야, 그지? 그 다음에 어, 뭐, 아니, 무슨 색깔, 아니, 이걸로, 그냥 빨간 걸로 해. 여기가 C, 여기가 D라고 하자 그 말이야, 그지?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에이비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, 에이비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, 요 놈하고, 그지? 이 기울기하고 씨디, 씨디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, 씨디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얘하고 기울기의 곱을 구하라라는 거야. 기울기의 곱을. 그지? 답은 일입니다. 답은 일. 왜 답은 일인지 자, 볼 거야. 자, A, 선분 에이비하고 선분 씨디는 여전히 y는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인 직선입니다. y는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인 직선입니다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B하고 D는 서로 뭐야? 서로 이 얘는 F, 에프엑스 위의 점이고 얘는 F 역함수 F inverse x에 대한 위의 점이야. 그지?
그러면 얘를 뭐 임의의 뭐 A, B라고 한다면 얘는 얼마겠니? B, A라는 거야. 왜? y는 equal x 대칭이니까. 이해되니? 이 함수하고 이 함수하고는 이, 얘가 A, B면은 반드시 비에이가 여기 있을 거라고. 그지? 이해되니? 그리고 이 원하고 이 원도 원의 중심이 이, 이지. 그지? 그러면 이 점하고 이 점은 y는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일 수밖에 없어. 당연히 A하고 C도 그럴 수밖에 없고. 그지? 그러면 이 두 점, 이 두 점을 A, B를 잇는 이 직선하고 어, C, D를 잇는 이 직선하고는 뭐 여전히 y는 equal x에 대해서 대칭입니다. 이거 이해가 되니? 이거를 이해하는 순간 답은 일일 수밖에 없어. 아, 이것도 여기까지 이해를 하더라도 답이 일인 걸 모를 수 있겠구나. 잘 봐. 결론부터 얘기하면 두 직선이 수직이면, 아, 내가 이 말 한 적은 없었겠구나. 이거는 당연히 알고, 수직이면, 두 직선이 수직이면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은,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은, 곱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중학교 때부터 했었어. 그지? 그지? 그런데 두 직선이 y는 equal x 대칭이면, 대칭이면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은, 기울기의 곱은 일입니다. 일. 일입니다. 지금 이거 알아두면, 이거를 잘 모르는 애들 많은데 이거 알아두면 지금 이런 문제 풀 때는 아주 한 방에 풀어낼 수가 있어. A, B, C, D의 두 기울기의 곱 구하라 그랬잖아. 이건 답은 일인데 요, 요 부분에 왜 일인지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. 잘 봐. 아, 두 가지로 설명해 줄게. 두 가지로. 아, 이런. 이런. 아, 진짜. 두 가지로 설명을 해줄게. 아, 이게 y는 equal x 그래프야. 그리고 이런 직선이 있고 얘랑 이 직선이 y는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줄 거야. 이렇게 그려줄 거야.
얘가 y는 equal x 그래프. 얘를 어, 원점을 지나니까 원점을 안 지나도 상관은 없습니다. 원점을 지금처럼 얘는 원점을 안 지났잖아. 원점을 안 지나도 상관은 없어. 내가 왜 두 직선의 기울기가 y는 equal x인 x 대칭인 두 직선의 기울기가 곱이 마이너스 일인지 그거 증명하려고 그러는 거야. 잘 봐. 얘가 만약에 엠엑스라고 한다면 엠엑스라고 한다면 엠엑스라고 한다면 잘 봐. 어, 아니 내가 엠엑스라고 하지 말고 이엑스라고 해볼게. 이엑스. 그럼 요 점이 일이라면 요 점이 y좌표가 얼마겠니? 일 집어넣으면 이겠지. 아무거나 집어넣으면 요게 이라면 요 점의 y좌표가 얼마겠니? 사겠지. 그래서 일분의 일분의 요 직사각형 하면 일분의 이 하면 당연히 기울기 이 나오겠지. 그지? 근데 이, 이 두 점 봐봐. 어차피 이 직선하고 이 직선하고는 y equal x의 대칭이기 때문에 이 직선에다가 y, y inverse 이 직선에 봐봐. 기울기는 이분의 일일 수밖에 없다고. 이분의 일일 수밖에 없다고. 왜 그런지 볼게. 어, 이 일, 이는 이 역함수에서 이, 일이라는 점이 백 퍼센트 있겠지. 요 점이 이, 사지. 이 이, 사라는 점은 이 역함수 위에 사, 이라는 점이 백 퍼센트 있겠지. 그지? 그러면 요, 요 두 점의 기울기를 구해보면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사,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사잖아. 그럼 여기가 이겠지. 요 간격이. 그리고 여기가 일이고 이지. 그지? 그? 그러면 요 기울기가 얼마야? 이분의 일이 돼서 이분의 일이지. 얘 기울기는 이분의 일엑스가 될 거라고. 그럴 수밖에 없지 않겠니? 봐봐. 그럼 얘하고 얘하고 곱하면 얼마겠니? 일이라는 얘기야. 내가 이거 다시 다른 방법으로도 증명할 수 있어. 봐봐. Y는 equal 어떤 직선이 ax 플러스 b야. 그런데 얘를 y는 equal x 대칭, y는 equal x 대칭이라는 말이 뭐야? 역함수라는 얘기야. 얘 역함수 구하면 어떻게 구하니? x 대신에 역함수 구해볼 거야. x, y 대신에 x 쓰고 x 대신에 y 쓰면 이렇게 되겠지. 그지? 얘를 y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y에 대해서 정리하면 a분의 일 x 어 바로 너무 바로 갔나? 바 b a, a분의 바 b 이렇게 넘기고 a를 약 a로 다 나눠주면 이렇게 되겠지. 근데 기울기만 보자고. 얘가 뭐야? 역함수다. 얘 역함수야. Y는 equal x 대칭인 거야. 역함수 두 함수가 역함수랑 y는 equal x 대칭이라 그랬잖아. 그지?
얘 기울기 얼마야? A. 얘 기울기 얼마야? A분의 일. 둘이 곱하면 얼마야? 일이 된다라는 거야. 그지? 그래서 답은 바로 일이라고 체크할 수가 있다 그 말입니다. 이걸 일일이 교점 구하고 기울기끼리 곱하, 구할, 구하고 앉아 있으면 바보 된다라는 거야. 아, 얘하고 역함수하고 어떤 원하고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관계가 결국은 이, 이 점하고 이 점하고 y는 equal x 대칭, 이 점하고 이 점하고는 y는 equal x 대칭. 그러니까 에이비를 잇는 직선하고 씨디를 잇는 직선은 결국 y는 equal x 대칭. 아, 결국은 이 직선하고 이 직선의 기울기의 곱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답은 일이다. 이렇게 정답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제.